안녕. 오랜만이에요. 오늘은 일요일 밤이고 내일은 또 월요일이니까 하루를 시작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금요일 어버이날 엄마 아빠랑 식사를 하고 토요일은 친구를 만났어요. 아, 시험을 치고 친구를 만나서 밤에 들어왔죠. 그래서 영상을 찍고 자려고 했는데 음, 별로 귀찮았어요. 이 큰일 났어. 매일매일 찍었어야 되는데 음, 일기는 매일매일 썼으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고 오늘 이프타르 때 영상을 찍으려다가 어, 배터리가 없어서 또 못 찍고 그래서 지금에서 영상을 켰어요. 음, 일단 오늘은 아홉 시에 눈을 떴다가 한 시에 다시 눈을 떴어요. 한 시 반? 그리고 여섯 시까지 누워 있었어요. 와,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샤워를 하고 한 시간이라도 책상에 앉아있자 했는데 오, 안 앉아있었어요. <laughs> 샤워하고 나와서 쪼그려 앉아서 핸드폰을 또 하다가 일곱 시인 거예요. 그래서 이프타르를 준비하기 위하여 부엌으로 갔죠. 그러니까 어, 밥을 먹기 전엔 아무것도 하기 싫어 이런 느낌으로 이프타르 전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. 물론 평일에 학원을 가면 좀 공부도 하고 하지만 집에 있을 때는 정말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주말부터는 밖에 나가서 카페에서 공부를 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집에 있으면 안 하는구나 싶어가지고. 어쨌든 그렇게 됐고, 그래서 밥 먹고 가족들이랑 얘기하고 밤 열한 시에 책상에 앉았고 허겁지겁 내일 학원 숙제를 빠르게 하고 나니까 지금 한 시네요. 약 한 시간 정도 숙제를 했고 한 시간 반? 이 정도? 그리고 어, 일기 쓴 거, 음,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입니다. 빨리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일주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마단으로 피곤하다는 핑계로 뭐 먹지도 않고 물도 안 마셔서 어, 기운이 없다는 핑계로 음, 생활을 이어가지 못하도록 라마단 덕분에 건강해졌고 어, 좋은 습관도 생겼고 생각도 달리하게 됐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남은 시간들, 오늘이 아마 십육 차, 십육 일차 이쯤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내일부터는 다시 영상을 매일 찍는 걸 목표로 다시 안녕!